사전 유형이 나왔네요. 그렇죠? 그래서 내용 자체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전 유형에서 꼭 물어보는 필수적인 요소들을 제가 지금 따로 정리를 해놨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 보기에 고르다 2, 고르다 3처럼 그치? 실제 사전에 한 대목을 잘라놓고 그치? 물어보고 있는 유형을 얘기합니다. 이때 우리가 꼭 살펴봐야 되는 요소들에 관해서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이 개념을 모르면 사전 유형 정복이 안 돼요. 그렇죠? 갑시다. 동음이의어하고 일단 다의어에 대해서 정확한 개념을 잡으셔야죠. 자, 동음 뭡니까? 소리는 같은데, 그쵸? 이, 의 그럼 뭐예요? 바로 뜻이 다른 말이죠. 우연히 소리가 일치했던 것이 서로 관련이 없는, 그치? 그래서 이런 걸 뭐예요? 별개의 단어입니다. 별개의 단어요. 지금 우리 여기 나와 있는 보기에서는 뭐예요? 고르다 2와 고르다 3이 거기에 해당하겠죠. 그쵸? 두 개 단어는 고르다라는 소리만 일치했지 전혀 뜻이 다른 별개의 단어죠. 맞습니까? 다의어 가겠습니다. 다의, 뜻이 여러 개인 거죠. 뜻이 여러 개입니다. 뭐예요? 하나의 단어에 뜻이 여러 개로 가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지금 보기에 나와 있는 애 중에서는 어떤 것들이 바로 거기에 해당하겠습니까? 고르다 2 해놓고, 그치? 밑에 있는 고르다 3을 놨으면은 이거는 동음 2 관계를 봐야 되겠지만 고르다 2, 2에 어떻습니까? 다시 하나, 둘, 이라는 뜻이 붙고 있죠. 고르다 3에서도 어때요? 다시 하나, 둘 하면서 뜻이 붙고 있죠. 이렇게 한 개의 단어 안에 뜻이 여러 개인 요게 바로 다의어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동음이의어와 다의어 관계는 반드시 개념 잡아놓고 가셔야 됩니다. 꼭 나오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뭐를 확인하라? 품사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품사 확인 아주 쉬워요. 그대로 보기에 나와 있는 걸로 예를 들까요? 고르다 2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동 하면서 그쵸? 이렇게 네모 박스 돼 있죠. 그쵸? 이게 바로 품사. 밑에 있는 고르다 3에서는 어떻습니까? 형 하면서 그치? 네모 박스 들어가 있죠. 이게 바로 품사예요. 그쵸? 그래서 품사 물어보는지 꼭 확인하시는 거. 세 번째 중요합니다. 별표예요. 자, 그 단어에서 꼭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이 있는데요. 역시나 수능답게 외워서 풀 수 있게 내지 않습니다. 사전에서 그대로 얘가 다 드러내주고 있죠. 지금 예문 안에서는 어떤 표현들이 있어요? 바로 점점점 을 요렇게 들어가 있는 요 표시요. 맞습니까? 그럼 얘는 뭐예요? 목적어가 꼭 들어가야 돼. 이 표시가 되는 거죠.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쵸? 괄호에 필요한 문장 성분 꼭 넣어주는 거 사전에서 확인해라. 그쵸? 그 다음에 4번. 저는 사실 4번 예문에다가 완전 별표 2개를 때립니다. 그대들은요, 자꾸 예문이 나오면 아, 이거는 쉬운가 보다 하고 안 읽고 스킵하시는 친구들 있어요. 절대 안 돼요. 그 예문 가지고 문제 꼭 내게 돼 있고요. 예문을 이용해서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맞습니까? 지금 보기에서도 어떻습니까? 다 예시 문장을 주어줬죠. 울퉁불퉁한 땅을 고른다 할 때 고르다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거 바로 선지에서도 그대로 물어보죠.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잘못 이해한 틀린 선지 찾아가 볼까요? 1번 고르다 2와 3은 동음이의어. 그쵸? 서로 관련이 없죠. 고르다 2에도 다양한 뜻이 있고 고르다 3에도 다양한 뜻이 있으니까 각각은 다의어를 또 그치 가지고 있죠.
3번 고르다 to는 주어 위에 다른 문장 성분 나왔네요. 점점점을 하는, 그치? 맞네요. 목적어가 반드시 필요한 문장 성분이었고요. 4번 고르다 트의 일의 용예 예문이잖아요. 목소리를 고릅니까? 아까 봤더니 제가 예문 꼭 보시라 그랬죠. 땅을 고르다잖아요. 그쵸? 땅과 목소리 일치하는 범위로 볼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쉽게 4번 틀린 선지로 떨어지죠. 5번 갈까요? 동작과 작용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랬죠. 왜 그렇습니까? 이거 뭐 살펴보란 얘기입니까? 품사. 맞습니까? 그래서 고르다 3은 옆에 뭐래요? 형용사라고 했으니까 동사가 아니다라고 설명해 놓은 거 아닙니까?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사전 유형에서는 반드시 요 네 가지를 꼭 체크해 놓고 꼭 나온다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정리해 놓으시면 사전 유형 문제는 굉장히 쉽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되셨나요? 다음 질문 가죠.